이제 슬슬 시작할게요. 자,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자, 뭐 여기는 자, 연번도 한 번 더 보세요. 연번들 연번들 한 번 더 싹 보시고, 어, 자기가 생각하는 번호가 있는지 없는지 자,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고 자세히 한 번씩 다 보세요. 최초 구간 사 번, 구 번, 십일 번, 십육 번, 이십일, 이십칠, 이십구, 삼십일, 삼십육, 사십일. 여기도 한 번씩 싹 보시고, 자, 여기 연번들 한 번씩 싹 보세요. 이렇게 보시고 여기도 한번 싹 보시고, 자, 이번 주 몰림 십삼, 이십일, 사 번, 삼십이, 삼십삼. 몰림 제외 사 번, 구 번, 이십구, 삼 번, 육 번. 어, 저는 여, 여기, 여기서 끌리는 번호는 없어요. 어, 몰림 제외는, 어, 끌리는 번호는 없다. 여기서 어, 가지고 가실 분들은 한 수, 한 수 정도만, 한 수만, 아니면 멸. 아, 몰림, 이건 제외수잖아. 아, 제외수니까는 여기 또 몰림 십삼, 이십일, 사 번, 삼십이, 삼십삼. 여기도 한 수 아니면 멸.
저는 여기는 그냥 멸로, 멸로, 이번 주에 멸로 봐, 여기는. 어, 멸이 아마 맞을 것 같아. 어, 불안한 분, 아, 불안하시면은 한 수 정도만, 어, 여기서 챙겨 가시면 될 것 같고, 여기 몰림도 마찬가지고, 저는 여기서는 한 수만, 여기서, 나는 여기 한, 한 수만 사, 살짝 생각만 하고 있어요. 어, 살짝 생각만 하고 있는데, 어, 뭐, 영에서 일 값 넣고 저는 이거 항상 들어가니까 여기서 보이는 번호 없으면은 멸을 시키고 가시고, 어, 보시는 번호 있으면은 한 수만 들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거는 뭐 어제 했던 거고, 자, 일 끝, 이 끝, 삼 끝, 사 끝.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이제는 자, 여러분들이 기대하고 기대하시는 그림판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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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여러분들이 기대하시고 기대하시는 그림판. 자, 자, 이제 다 이거, 이거 보이시죠? 어, 다 보이시죠 이제? 자, 이번 주 어, 음, 우선은 강하게 볼 구간이 약간 굵게 할까? 굵게 해야지 될 것 같은데, 우선은 어, 강하게 여기, 여기, 여기랑 여기, 여기, 그리고 이렇게.
사랑이여라님 추천 감사합니다.
네, 추천 감사합니다.
네, 사랑님 어서오세요. 여기, 그 다음에 여기, 그리고 여기, 여기. 자, 이거는 빨간색은 어, 제가 강하게 보는 구간이에요. 빨간색은. 자, 그리고 자, 파란색은 조금 약하게, 음, 노란색으로 할까? 음, 조금 약하게 음, 보는 구간이고, 그리고 여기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어, 저는 이렇게 보고 있어요. 음, 자, 그리고 필출 세로가 어, 이번 주는, 네, 어서 오세요. 저는 이번 주는 아, 이거를 여기, 어, 그리고 음, 여기 하나 더. 자, 하나 더. 하나 더. 사세로. 지금 아, 조금 헷갈리는 게, 어, 여기 사세로
가을조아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음, 여기서 자, 여기서 걸리는 게 이 번,
나리사랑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월수, 이월수 삼십, 이 정도, 이 정도로 보시면 되고, 여기는 칠 세로는 칠 번, 십사. 음, 운이 맞으면은 운일 수도 있고요. 아, 저는 그냥 분석만 하기 때문에, 음, 자, 그리고 십팔 도. 저는 솔직히 로또는, 어, 공부하는 거 오십 퍼센트, 운 오십 퍼센트 이게 맞아야지 일 등 되는 거야. 솔직히 말해서 이거 공부해가지고 일 등은 솔직히 힘들어요. 대, 진짜 잘 되면은 사 등, 어, 삼 등 그 정도. 일 등은 절대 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운도 내가 볼 때는 한 오십 퍼센트는 맞아야지 일 등 되는 거야. 음, 진짜 오 대 오야. 삼십 번대 잡히는 게 그렇게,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삼십 번대? 아, 다들 삼십 번대를 많이 보네. 어? 삼 대가 내가 볼 때는 하나 정도? 한 개 아니면 많이 나와요. 두 개? 세 개까지는 음, 많이는 안 나올 것 같아요. 어?
<laughs> 멸은 안 될 것 같아. 어, 멸은 안 될 것 같아. 모의번호에서 삼 대가 삼십구가 나오고, 어, 나도 솔직히 해서 삼 대가 잡히는 게 없어. 솔직히 말해서 지금 삼 대는 잡히는 게 없어가지고, 어, 이거가 강하다고 말씀 못 드리겠어. 삼 대 정도는. 저는 십 대가 강해. 어, 십 대는 두 개 정도는 나올 것 같아. 두 개 정도. 십 대 정도. 자, 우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요게 여기 빨간색 치신 곳은, 어, 좀 강하게 보시면 돼요. 빨간색. 음, 그리고 다시 우선은 호롤롤롤롤. 여기는 무조건 한 수, 한 수 정도는 들고 가야 돼. 여기랑 여기, 여기 정도. 자, 반자 하시고 싶은 분들은 여기 정도, 어, 반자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 여기, 여기, 여기 반자 하실 분들은, 반자 하실 분들 여기 어, 번호 찍어달라고 하지 마요. 나, 나도 몰라 여기는. 제발 좀. 누가, 누가 단무지. 아, 여기 번호 없으면 단무지야. 여기 번호 없으면 단무지야. 여기 번호 없으면은. 에, 단무지. 아니, 이거 어떻게 찍어줘. 찍어, 내가 찍어줄게. 찍어주면 엽수 나와도 몰라, 나는. 응? 엽수 나와도 난 몰라, 진짜. 그러고 싶어?
어, 그냥 몇, 저기를 해줄게. 우선은 나 상근임이야. 아, 그치. 보고 있지? 음. 보고 있어서 안 돼. 여기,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번호가 있다 없다. 여러분들 생각하는 번호가 여기 있다 없다. 이, 있다 없다. 여기에 여기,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여기 삼 수 정도 있어야 돼. 여기 구간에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있다. 어, 있어야지. 아우, 사수. 야, 사수? 사수까지는. 그러니까 단무지라는 거지. 응? 중요한 구간을 봐야지 왜 중요한 구간을 안 보고 <laughs> 엉뚱한 구간을 봐. 아니, 그, 그 번호가 뭐, 뭔 번호인데 자꾸 그런 거예요, 상어님? 삼십오, 삼십육 그게 왜? 아니, 삼십오, 삼십육이 그게 왜 어디서, 어디서 나온 거야 그게? 응? 잠깐, 왜 한번 볼게 한번. 삼십오, 삼십육이 나올 수 있나 내가 한번 볼게. 자, 우선은 여기 모의번호 하고 당첨번호에 삼십오, 삼십육 있어? 삼십오, 삼십육 있어? 없지. 모당 중복수에도 당연히 없고, 필출 구간에 여기 있네. 삼십오, 삼십육. 네. 여기도 삼십오, 삼십육이 있고. 그러면은 진짜로 삼십오, 삼십육 중에 나온다고 하면은 거기서 하나 나올 것 같은데? 응? 상원님, 그 번호 중에서 그거는 솔직히 그거 세 개 다 들고 가면 단무지고, 거기서 하나 정도는 나올 수는 있겠다. 한 수 정도는. 그 세 개 다 나오지는 않아요.
무슨 얘기인지 아실 거야. 거, 거, 거기서 하나만 찾아. 하나만 찾아, 하나만. 그 세 개 다 들고 가면 단무지야. 뭔 얘기인지 아실 거요. 여기 모의번호 이호수에, 어, 당첨번호 이호수에 그 번호가 세 개가 있다. 그러면은 솔직히 말해서 그 번호 들고 가야 돼. 근데 지금 여기는 없죠. 여기 있어요, 없어요? 모의번호도 그렇고 당첨번호 이호수도 그렇고 이호수도 그렇고 오 번 이호수도 없어. 여기 팔 번 삼십오, 삼십육 있어 없어? 그럼 여기서 보통 몇 수가 나온다? 여기서? 여기서 보통 몇 수가 나와요? 여기서. 여기서 보통 사수에서 많이 나오면 오수까지 나와. 기본 사수 정도는 나온다고 봐야 돼. 아, 선생님 어서오세요. 그렇죠. 저번 주 볼까요? 저번 주 몇, 몇 수 나왔는지? 저번 주 거,
매치구의 선택 추천 감사.
저번 주 거도 하나, 두 개, 세, 음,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오수 나왔어. 응? 평균 아까 니트님한테 삼, 사수 정도는 들고 가야 돼. 여기서. 여기에서. 딱 여기에서. 삼, 사수 정도. 그 사수 나오면은 번호는 여섯 개잖아. 당첨 번호는 여섯 개야. 그러면 두 수는, 그럼 하나가 모질라잖아. 자리가 하나가. 그러니까 그 번호는, 어, 단무지 번호라는 거. 거기서 뭐, 만약에 여기 팔 번, 삼십오, 삼십육이 여기에 껴있다, 뭐 한두 개 껴있다고 하면은, 아니, 보볼도 솔직히 그게 아니지.
크사오오사님 추천 감사합니다.
한 수 정도는 봐야지. 아, 아우, 도대체 어디까지, 뭘 서, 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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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설명해야 되는 게. 그러니까 그거는 안 된다고 해야지. 예.
팔 번? 팔 번 나올 수가 있지. 내가 그 번호 뭐 안 나온다고 했어요? 팔 번 나올 수 있어. 근데 그 대신 삼십오, 삼십육, 그 팔, 삼십오, 삼십육 그 세 개는 같이 안 나온다는 거지. 아니, 아직도 이해를, 이해를, 이해를 못 하는 게 아니면 뭐로? 어? 아직도 이해가 안 가시는가? 네, 해운관님 어서 오세요. 아니, 내가 그 번호가 안 나온다고 말씀 안 드린 거 아니잖아. 팔 번 나올 수는 있어요. 삼십오 나올 수 있어.
행운가득 물결표 물결표님 추천 감사합니다.
삼십육 나올 수 있어. 근데 팔, 삼십육, 삼, 아니, 팔, 삼십오, 삼십육 이 세 개 같이 안 나온다고. 네, 동현이 형 어서 오세요. 희한하네. 나오면은 나오는 거지. <laughs> 그거 뭐 나오면 어떻게 해요? 그거 물어보면 나 뭐 어떻게 하라고. 그러니까 거기서 한, 한 개, 두 개 정도만 들고 가라는 거지. 그 세 개는 다 들고 가지 말라는 거지. 여기도 삼십오, 삼십육 있잖아, 여기도. 삼십오, 삼십육 있잖아, 여기도. 근데 팔 번도 나올 수 있어. 계속 여기 칠팔구, 칠팔구. 어, 계속 칠팔구 걸려. 뭐 팔 번 나올 수 있어요. 음. 음. 자, 우선 이렇게 어, 하시고, 내일 음, 마킹 하시는데 도움 되시라고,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방송 여기까지 마칠게요.